자, 청산할게요. 자, 잠깐만요. 어, 마누라, 장인 장모님 같이 모셔가도 되겠다. 이제 일 층 다 빌릴게. 트럼프야 고맙다. 바카라 안 할게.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은 항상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직장인분들은 저녁에 간단하게 약조를 하실 수도 있고, 회선인들은 어, 주 마감을 할 수가 있죠. 생각해보면 오월이 무빙은 지랄 맞았지만 수익은 좋았던 것 같아요. 이십육 일에 출금했는데 매수 오버나이트에서 사 일 만에 또 출금했네요. 오월 총 출금액은 오억 육천사백만 원입니다. 오월이라 오억인가? 각설하고 어, 시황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요즘 최대 이슈죠. 관세 무효 결정. 미국 연방 이제 국제통상법원 재판부는 전날 이제 장 마감 후에 미국 정부가 캐나다, 멕시코, 중국에 부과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관세와 해방의 날 발표 상호 관세에 대해 무효 판결을 내렸죠. 이 소식에 아시아장에서 미국 주가지수는 이제 선물 자체가 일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서 기대감을 반영을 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불확실한 이제 관세 정책에 이제 법원이 제동을 건 만큼 불확실성이 어, 해소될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이었어요. 그러나 뉴욕장 개장을 앞두고 주가지수 선물 가격은 어, 상승분의 절반가량을 반납했어요. 이번 법원 결정에서도 불구하고 행정부가 관세를 부과할 다른 대응 수단도 많고 상급심에서 판결이 뒤집힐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개장 후 이제 주가지수는 오름폭을 줄이며 장중 하락 전환하기도 했었습니다. 시장에서는 관세 무효 판결로 미국과 주, 이제 주요국 간 이제 협상이 좀 진행될 경우에는 오히려 관세 불확실성만 커질 수 있다는 우려가 좀 나왔던 것 같아요. 오늘은 금요일, 금요일은 일먹이 없습니다. 일먹이 욕심 부리지 말고 금요일은 줄먹 잘하자고요. 아자.
노엘님 방송 덕분에 알에스아이 divergence 보는 게 이제 좀 알겠더라.
다행입니다, 관종님. 이게 진짜 알에스아이의 꽃은 divergence거든요. 기술적 분석으로 변곡자리를 잡아내는 그 맛에 보는 거거든요. 근데 정말 중요한 건요, divergence가 딱 나왔을 때 그 자리에서 캔들이 어떻게 나왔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너무 기쁘네요. 제가 방송을 시작한 이유가 이렇게 서로 공부하고 자신만의 매매법을 만들어주는 게 목표였는데 한 분 한 분이 점점 레벨이 높아지니까 너무 좋아요. 제가 방송 초반에 설명했을 때는 초급으로 설명했다며 요즘에는 중급반으로 넘어가고 있거든요. 다들 고급반까지 가보자고요. 화이팅! 자, 사나이 노엘 이어서 매도 한 번 더 갑니다. 삼백팔십일 점 이오 매도. 진입하고 나니 개쫄리네. 사나이가 아니라 소녀 매매 해야겠는데? <laughs> 청산할게요. 와, 이거 일단 삼십만 원이라도 건지자. 와, 이거 진짜 아닌 것 같다. 내일 오후 여섯 시에 마디값 설명하니깐요. 어, 매매 복귀에 꼭 오십시오. 요, 오후 여섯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한 시간 정도 진행하는데 한 시간 동안 되게 뜻깊은 시간이 될 겁니다. 캔들만이 아니고 볼린저 밴드로도 마디값을 끌 수가 있기 때문에 다들 꼭 매매 복귀 방송 오셔서 마디값 같이 공부해보자고요.
축하합니다, 관종님. 어씨, 부럽다. 다들 잘한다. 아, 나 이게 삼십만 원으로 뭐하지? <laughs> 내일 소고기나 사 먹을까? 한우 투뿔은 안 되겠네. 냉동 소고기로 먹어야 되나? 육회는 먹을 수 있겠는데. <laughs> 내 혼자가 아니잖아, 넘버원님. 나도 가족이 있는 사람이에요. <laughs> 왜 그래? 자, 전혀 수 한번 고정해 볼게요. 삼백구십팔 점 오공 매수. 자, 이탐님, 돼지 껍데기 말고 소고기로 갑시다. 묶고 더블로 가. 대박님, 원뿔 만족할 줄 알아야 됩니다. 어, 원뿔에서 스톱해야 됩니다. 나는 투뿔까지 대신에. 묶고 더블로 가다가 더블로 읽게 생겼어. 이거 뭐야 이게. 이게 하락하고 있어 갑자기. 야, 위로 가라니까 왜 밑으로 가고 있냐, 이 렁신병자 새끼야.
야, 위로 가라니까 왜 밑으로 가고 있냐, 이 렁신병자 새끼.
<laughs> 욕 먹으니까 올라가지. 올라가자 쓰다가 계속 올라가자. 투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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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투뿔. 자, 일단 여기까지. 자, 청담동에 있는 소고기집으로 예약합니다. 여보, 그 청담동에 있는 어, 소고기집 예약해. 아홉 시 반에 잘만 하면 청담동에 소고기집도 사겠다. 조금만 기다려봐. 자, 전 여기서 매수 들어갈게요. 이백오십삼 점 칠오 매수. 자, 청산할게요. 자, 잠깐만요. 어, 마누라, 장인 장모님 같이 모셔가도 되겠다. 이제 일 층 다 빌릴게. 트럼프야 고맙다. 바카라 안 할게. <laughs> 바카라 안 해도 되겠다. 야, 와. 아, 럼프야 고맙다. <laughs> 이게 바로 변곡을 잡는 사나이죠. 지금 마디값이 딱딱 걸리잖아요 지금. 맞죠? 보면 얘가 맨 처음에 마디값 한번 걸리다가 두 번째 마디값 걸고 올라오다가 세 번째 마디값 지지를 받잖아요. 이때 들어가는 거예요. 이때 오, 사, 삼, 이, 일 본장 스타트. 자, 매수 매수 한 계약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십육 점 오공 매수. 자, 춤에 붙을게요. 이백구십오 점 구공 매수. 지표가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는 충분히 기대 한번 해볼 만할 것 같아. 오케이, 삼백이십육짜리 왔고요. 여기까지. 여보야, 가방값 벌었다. 어, 백 하나 사러 가자. 백화점 가자. 투뿔 한우 먹고 백화점 가자.